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의 건강 장세리입니다. 여러분들이 안주 없이 술만 마시면 살이 안 찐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꽤 계신데요. 음, 아니에요. 술만 마셔도 살이 찝니다, 쪄요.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왜 그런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소주 좋아하시나요? 맥주 좋아하시나요? 아, 저는 오늘 소맥 말아먹고 싶기도 하고, 아, 막걸리가 나온가? 근데 여러분, 술에도 칼로리가 있습니다. 술 자체에는 영양소가 없어서 우리 몸에 지방으로 저장되진 않지만 이 맥주 한 캔, 오백 밀리리터 이 한 캔에 백팔십오 칼로리, 이 막걸리 한 병은 사백이십 칼로리, 이 소주 한 병은 무려 사백 칼로리나 돼요. 그럼 우리가 먹는 흰쌀밥 한 공기는 삼백오 칼로리인데 이 맥주 한 잔이 우리가 먹는 밥 반 공기보다 칼로리가 훨씬 더 높습니다. 우리 몸은 제일 우선적으로 알코올을 분해하는데 몸이 열심히 술을 분해하려고 열일을 하는데 그러다 보면 지쳐서 더 이상 일을 하지 않게 돼요. 그게 바로 기초대사량이라고 하는데, 그럼 뭐 우리가 먹은 게 다 살로 가는 거예요. 어, 잠깐. 어, 내가 술 마신 다음 날에 왠지 모르게 내가 살이 빠졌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, 없다? 아, 당연히 있죠. 근데 그건 살이 빠진 게 아니라 몸에서 수분이 빠진 것일 확률이 높아요. 우리 알코올이 이 우리 몸에서 수분을 빼앗아 가거든요. 뭐 폐인처럼 매일매일 술만 마시다 살다 보면 살이 빠지긴 빠지겠죠. 하지만 그렇게 하면 영양 불균형도 오고 건강이 안 좋으니까 하면 안 돼요.
오케이.
의사 선생님과의 건강 상담이 필요하거나 병원 가기 어려울 때는 저희 엠디톡을 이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